자, 포켓몬 섀도우 버전 이거 난이도 엄청 어렵다고 하는데, 자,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게 여기 여주인공은 금선이네. 자, 딸내미 얼굴 보러 갑시다. 자, 금선이 어서와라. 어라? 크리스짱? 크리스탈인데? 야, 금선이 어디 갔어? 아니, 근데 러브라인은 이게 맞긴 해. 하트골드 소울실버가 아니라 그냥 금은 버전이었다고? 이런 미친. 자, 스타팅 한번 보러 갑시다.
요 앞에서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을까?
바다 출격이다. 살려달라고요? 가방 안에 몬스터볼 있다고요? 좋았어. 가방 들고 튀어. 야, 가방 들고 튀자. 뭐야 이거? 포켓몬 색들이 왜 이래? 요 섀도우 버전에는 지금과 같은 이 스타팅들처럼 섀도우 포켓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1에서 5%의 확률로 흑화된 포켓몬들이 나옵니다. 스타팅 뭘로 가져갈까요? 자, 나무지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띠링? 이 기술은 최면술? 그렇지. 저 섀도우 포켓몬 궁금한데, 뭐야? 악타입이 붙어있는데? 야, 이거 망했어. 야, 잠깐만. 야, 첫 번째 체육관 관장 벌레 아니지? 아니, 야, 풀 악타입이면 벌레 4배잖아. 아니, 이런 미친. 이거 그럼 비행타입 포켓몬 무조건 잡아야 되네. 크리스야, 덤벼라.
아, 아빠한테 포켓몬들 선물 받았구나. 모처럼 포켓몬도 받았으니까 포켓몬 승부 한번 해보자. 트레이너가 어떤 건지 내가 알려줄게. 찡긋.
봄이라고요? 어? 뭐야? 아니, 파일이 받은 것도 소름인데 8레벨이라고? 하지만 우리에겐 최면술이 있지.
아, 나 지금 살짝 왔다. 나이트메어 때 그 느꼈던 그거 왔다. 아, 와, 상처약을 11개를 준 이유가 있네. 이거 8레벨만 찍고 갈게요. 이거 7레벨로는 답이 없어서. 아, 하품 귀엽죠? 잠들기 전에 잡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때요? 정말 쉽죠? 죽어. 크리스 참교육 갑니다. 그렇지! 시댕 진짜. 아, 뭐 어디까지 노가다라는 거야. 일단 9렙까지 찍고. 이 체리버는 또 뭐야? 아유, 이 밥버러지야. 체리버 같은 녀석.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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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그렇지. 그렇지. 아, 정신 못 진짜 뭐가 이렇게 빡세. 이 흡수의 노예 같은 땡. 잘하긴 하는데 말이야. 잘하긴 하지. 오, 야습. 어디다 써. 자, 요번에 지면 그냥 요 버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앙.
나니?
그렇지. 넌 뒤졌다. 자, 공격력 3랭크를 떨궜죠. 그럼 교체하면 됩니다. 자, 포켓몬 교체부터. 자, 교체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급소샷 때리면 되죠. 저 믿으시죠, 시청자분들? 근데 지금 게임 시작한 지 30분 됐는데 지금 아직도 지금 튜토리얼에서 못 벗어나는 거 실화야? 거짓말이지? 야, 진짜 제발 부탁이니까 회복약만 먹지 마라. 제발 부탁이다. 안 돼! 바다 형님 해졌어요. <laughs> 아니, 아까 노을 지지 않았냐? 아니, 해지도록 여기 첫 번째를 못 벗어나고 있네. 첫 번째 트레이너야, 쟤. 두 번째도 아니야. 아, 지금 몇 회째야, 지금. 적당히 해야지, 진짜. 아니, 얘 나중에 리자몽 되면은 그때 어떡하냐?
진짜 헬이다.
좋아. 급소샷이 아까 좀 나왔으라. 근데 이 회복약 한번 먹잖아. 큰일 났네. 그렇지! 자, 한 턴만 더 잡아. 한 턴만 더 잡아. 제발. 아씨. 아씨!
죽어 임마 이 쓰레기야. 안돼! <laughs> 형만 믿어. 아이씨, 편하게 보라니까 진짜. 제작자 개씨. Nope. 나 지금 돈 얼마 남았냐? 야, 돈 제대로 삥 뜯기네. 아니 진짜 난이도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진짜. 이건 아니지. 요번에 못 깬다. 그냥 시청자분들 1분 동안 저한테 욕 박으세요. 이제 지면은 진짜 사람이 아니야. 짐승이야.
짐승바다온.
20분 전 바다. 야이씨, 자존심이 있지. 그냥 도전 간다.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설마. 아, 안 돼! 아, 진짜 개같은. 제발 크리스야 길 좀 열어줘. 씨. 진짜 죽겠다 진짜. 제발 길 좀 열어줘. 제발 부탁이야. 지금 한 시간째 무슨 짓이야. 아, 제발 길 좀 열어줘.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그렇지. 아, 이제 깼다. 이거 못 깨잖아? 그래, 하늘이 나를 버린 거야 진짜. 야, 진짜 이 정도로 운이 좋은데 이번에 못 깬다? 하늘이 나를 버린 거야. 아, 깨긴 했다. 드디어 깼네. 아, Yes. 금손샷! 그렇지! 씨박 진짜. 깼다. 아, 깨긴 했다. 깨긴 했어, 깨긴 했어. 재수가 존나 없었는데 깨긴 했어. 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 와, 멍청한 놈. 아, <laughs> 여긴 지옥이야. <laughs> 아, 이 개그튼 년 진짜 씨.